안녕, 친구들! 우리 주변의 여러 가지 현상을 과학적으로 탐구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지금부터 개념의 뼈대, 개뼈를 살펴보자! 관찰할 때에는 탐구 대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경우도 있지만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관찰하는 경우도 있어. 변화 과정을 관찰할 때에는 변화가 일어나기 전, 변화가 일어나는 중, 변화가 일어난 후의 모습을 모두 관찰하고 비교해야 해. 그리고 측정할 때에는 대상을 측정하기에 알맞은 도구를 선택해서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 해. 액체 부피를 측정할 때에는 눈금 실린더, 물체의 무게를 측정할 때에는 저울을 사용하는 것처럼 말이야. 특히 눈금 실린더는 액체의 가운데 오목한 부분과 눈높이를 맞춰서 눈금을 읽고, 저울은 영 점을 맞춘 다음 무게를 측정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 이미 측정한 값에서 규칙을 찾아 측정하지 않은 값도 예상할 수 있어. 예를 들어 물에 식용구연산 일 그램을 넣었을 때 발생하는 탄산수 거품의 최고 높이가 칠 센티미터이고, 식용구연산 이 그램을 넣었을 때 탄산수 거품의 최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였다면 식용구연산 사 그램을 넣었을 때 발생하는 탄산수 거품의 최고 높이는 몇 센티미터일까? 식용구연산의 양을 일 그램씩 늘릴 때마다 발생하는 탄산수 거품의 최고 높이는 일 센티미터씩 높아졌으니까 식용구연산 사 그램을 넣으면 탄산수 거품의 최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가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거야. 분류할 때는 분류 기준을 세워 분류하는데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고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거야. 한번 분류한 것을 여러 단계로 계속 분류하면 분류 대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분명하게 드러나지. 추리할 때에는 대상을 다양하게 관찰하고 이를 바탕으로 추리해야 해. 이때 관찰한 것을 내가 알고 있는 것, 과거 경험과 관련지어 추리하면 더 과학적인 추리를 할 수 있지. 의사소통할 때에는 타당한 근거를 제시하여 설명하면 자신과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쉽게 설득할 수 있어. 이때 표, 그림, 그래프, 몸짓 등을 사용하면 자신의 생각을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 지금까지 과학적인 탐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